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집니다. 사일공 총선에 출마하는 우리 지역구 예비 후보들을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동구 미추홀구갑 국민의힘 심재돈 예비 후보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유권자분들이 심재돈 예비 후보를 뽑아야 하는 이유, 그리고 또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인천 동구 미추홀구 갑 국회의원 예비후보 심재돈입니다. 저는 오랜 기간 검사로 재직하면서 부정부패와 맞서 싸워왔습니다. 또한 변호사 시절에는 억울한 일을 당해 어려움에 경한, 처한 분들을 돕기 위해서 앞장섰습니다. 그런데 반칙을 일삼으며 정작 일을 제대로 하지 않는 낡은 정치를 이곳 동구 미추홀구에서부터 청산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멈춰버린 우리 동구 미추홀구의 지역 발전의 불씨를 꼭 되살려내고 싶었습니다. 대통령과 직접 소통하고 정부를 움직여서 경인선 지하화 사업, 인천, 인천대 부지 복합개발 사업 등 방치되어 왔던 지역의 숙원 사업들이 이번 정부 내에 반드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말보다 실천으로 내일이 더 행복한 인천의 미래를 반드시 만들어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이번 총선에서 어떤 음. 공약을 좀 갖고 계신지 앞으로의 좀 의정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여러 가지 공약을 앞으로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우선 오늘 중요한 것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무엇보다도 경인선 지하화는 주거환경 개선은 물론 지역 가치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얼마 전 철도 지하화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했지만 실질적인 효과를 내려면 반드시 경인선 지하화 사업이 일 차 선도 사업으로 지정받아야 합니다. 제가 대통령을 직접 만나 뵙고서라도 반드시 윤석열 정부 임기 내에 그 경인선 지하화 사업이 첫 삽을 뜰 수 있도록 만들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인천대 부지를 저렇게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십사 년 넘게 방치된 인천대 부지 복합개발 사업을 조속히 실행해야 합니다. 우리 동구 미추홀구는 작년 전국 자원봉사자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할 정도로 자원봉사자 수가 인구 대비 약 이십이 퍼센트인 구만여 명에 이르도록 이웃사랑이 생활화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네. 외부 유입이 많은 광역시 특성에도 불구하고 원도심 주민들의 끈끈한 정이 살아있다고 할 것입니다. 이런 좋은 조건들을 활용하여 고급 인력과 자본이 유입될 수 있도록 첨단산업 미래단지를 유치 조성해야 합니다. 스마트 기업과 벤처기업부터 유니콘 기업과 연구소가 들어오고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교육시설, 컨벤션 등이 자리 잡을 수 있다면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우수한 기업과 함께 미래 세대에 꼭 필요한 창의적 인재를 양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승기천 복원사업입니다. 승기천 복원사업은 주안동 지역의 고질적인 침수 문제를 해결하고 동시에 자연 친화적인 주거 환경의 개선을 통해서 지역 가치를 제고할 수 있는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숙원 사업입니다. 현재 미추홀구와 인천시 사이에 사업 주체가 조성되지 않은 가운데 교통대책에 대한 적절한 대안이 제시되지 않아서 추진 여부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저는 국회의원으로서 당선된다면 책임지고 적극적인 협의를 통해서 인천시가 사업 주체가 되도록 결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중앙정부를 설득해서 충분한 국비 확보를 반드시 이끌어내겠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반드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당선을 위한 전략과 함께 유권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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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의원은 나란 일도 중요하지만 저를 뽑아주시고 아껴주신 이곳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서 민생과 지역 발전을 견인하는 것 또한 저의 중요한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 심재돈은 동구 미추홀구를 글로벌 도시 인천을 선도하는 중심권역으로 만들겠습니다. 대통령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심재돈이 앞장서서 경인선 지하화 사업, 인천대부지 복합개발 사업 등 밀려있는 지역 현안을 이번 정부 내에 우선적으로 진행시키겠습니다. 바꿔야 변화하고 변화해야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똑바로 살아온 저 심재돈이 제대로 일하는 정치로 더 나은 동구 미추홀구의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성원에 기대에 부끄럽지 않도록 더 열심히 내일에 대한 희망이 있는 정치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